예, 예.
반가워요 여러분.
안녕.
진짜 정우야? 라는 댓글이 있네요.
예, 진짜 정우죠. 예, 가짜는 아니잖아요. 예, 진짜 정우고요.
그래서 진짜
살아 있었습니다. 예, <laughs> 예, 살아 있었어요. 예, 살아 있었습니다. 이번 주 약속 다 뺐다. 라이브를 보려고. 어, 너무 예상, 예상으로 뺀다. 어.
야, 처음이네 생각해보니까.
어떤 게요?
머리 공개한 게 처음이에요 제가. 왜냐면은 그러니까 사실상 처음인 게 저번에 현석이 형 라이브 할 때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잠깐 이제 인사만 드렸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마스크 벗고 이렇게 공개하는 건 처음이에요.
음.
그린티.
아니, 이거를.
아, 네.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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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한국말은 당연히 잘하죠. 예, 한국말. 한국인.
한국어 좀 하죠. 네, 좀 합니다.
음, 괜, 괜찮으세요? 한국어. 나쁘지 않아요.
네, 저 괜찮아요. 공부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오늘의 이슈. 그러니까 이게 이슈가 사실 되게 이게 유행이 됐더라고요.
네. 엄청 됐죠.
네, 이게 사실 어떻게 시작했더라?
오늘, 오늘 이슈도 있고 아까 제가 쓴 물티슈도 있어요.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너무 빨라!
아니
빨라!
왜요?
아, 이게
너네, 너네는 메이크업 룸에 삼십 퍼센트밖에 쓸, 쓰지 못하고 있어요.
아. 오.
메이크업 룸에 있으면은 조명을 화사하게 키면 되는데 앞에
아,
오늘의 티엠아이예요?
제가 이제 스테키 동을 이제 모았거든요, 제가.
매니저 형이 방구 낀 것 같거든요. 매니저 형 방구 이슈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죠 형?
아, 아니잖아요.
그 의자 옮기는 소리잖아요. 깜짝이야 갑자기 붕 소리 나가지고 또 정우 또 스투시 자랑해줘야죠.
<laughs> 너무 많이 자랑해가지고 다 알아요.
아, 잘했어요? 노매니 아, 다 알아요 이제?
네, 세상 사람들 다 압니다.
아,
야식 추천.
도영이부터 갈까요?
네, 저는 로제 떡볶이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선배님 붙여야죠.
아니죠, 아니죠.
어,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니요.
예.
<laughs>
<laughs> 그러면 저는 말이죠, <clears throat> 삼각김밥.
저는 샐러드.
조금 더 비싼 거 해달라고.
비싼 거요?
네.
근데 마, 밤에 뭐 랍스타 좋다.
랍스타.
캐비어.
캐비어.
예.
너무 비싸다. 나도 안 먹어봤다.
그런가?
네.
안 먹어봤어.
아, 어.
그때 먹어봤잖아요.
먹어봤구나.
네, 네, 먹어봤잖아요 그때.
어, 먹어봤구나. 어.
근데 저랑 정우가 랍스타 이런 게를 숙소에서 시켜 먹어봐서 아는데 그 치우는 게 일이에요.
음.
그러니까 치우면서 살 빠지니까 치우는데 한 세 시간 걸리거든요. 또 손
치우, 치우고 나면 한 내일 아침 일곱 시?
내일 아침 일곱 시?
그치. 어.
그래서 손에 이제 게 냄새 다 뺐는데 한 다섯 시간 걸리니까 내일 오후 두 시쯤에 이제 주무시겠네요.
음. 그래요, 그래요.
예.
초코 쿠키를 해달라고? 계속 아까부터 초코 쿠키 뭐 쿠키 유행시킨 거 있어요?
만든 거 있어요?
아, 아마 그걸 거예요. 그, 그 아레나 비하인드 때 그 막 둘이 쿠키 그 장난쳤을 때 제가 이제 내가 만든 초코 쿠키 이러면서 막 그랬었거든요.
아, 아레나 비하인드. 아, 뉴진스님들의 노래를 약간 초코 쿠키로 또 분위기를 한번 얼렸네요.
아, 님의 예. <laughs> 네. 아, 그래서 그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예, 그 올려서 한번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아, 편집이 안 됐어요?
예.
아,
내가 만든 쿠키. 초코 쿠키.
눈치 보지 마.
딸기 쿠키는 편집됐는데 초코는 없어요.
아, 딸기 왜, 그죠?
예.
동,
딸기 쿠키가 있어?
<laughs> 없어요.
딸기 쿠키가 있어? 아, 그지?
예.
아, 근데 있긴 하겠다.
만들면 되겠지.
음, 있긴 하겠어.
음.
무조건 있겠다.
아, 내가 만든 초코 쿠키.
음, 음.
음절이, 네, 네.
한번 해달래요.
오, 육, 칠, 팔.
내가 만든 초코 쿠키.
이. 반야심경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네.
아, 네. 그게 멋있죠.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뭐가 자꾸 괜찮아요.
네.
뭘 자꾸 괜찮아요. 예?
아니, 후드집업은 제 거죠.
네.
어떻게 줘요 이거를? 제 거. 예, 제 거죠.
음. 들을 수 있죠.
네, 드릴 수는 있죠. 근데 이제 어렵지.
음.
어. 시험 잘 보는 법?
그냥 시험지 쫙 펴놓고 두 눈으로 딱 보고 있으면 다 잘 보이잖아요. 내가 이 시험에서의 기싸움이랄까?
시험 잘 보는 법은 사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잘 보는 <laughs> 방법이지.
필, 필, 필기 많이 하고.
다 알죠. 다 아는데 좀 위로가 섞인 말을 해달라는 거잖아요.
근데, 근데, 근데 저는 지훈이 안 보인다고 하니까요.
아, 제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돼요.
네, 저희가
그냥 네, 그러면 두
예.
네, 이렇게.
분은 잠깐 나가주시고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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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네, 저만 아, 이거
예.
지금 내
너네가 이렇게 앞에 있고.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아니, 좀 더 내려가요.
아, 카메라를 살짝 뒤로 빼면 되는구나. 저희가 뒤로 갈 필요가 없네요.
아니, 뒤에 분도 잘 보이시네요.
아, 이제 남자친구분까지 같이 나오시네.
네.
저희 매니저 형이 또 방구를
형 자꾸 자꾸 이슈 만들지
방구 이슈.
네,
<laughs>
마요.
저희 매니저 형이 요새 겨울 간식으로 이제 고구마를 자주 드시더니 네, 이제 소화 이슈가 있어가지고 시도 때도 없이 끼시네요.
소화 이슈.
뿡뿡이 이슈인데 얼굴이 새빨개지셨거든요. 이제 방구가 아니다라는 제스처를 주시고 있는데 믿기 힘들죠?
매니, 매니저님 잘 들었습니다.
님 잘 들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라고 하시네요. 거울을 왜 닦았냐고요?
거울을, 아, 내가 그 말했거든요. 제 첫인상에서 그거 끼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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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곡.
아, 아, 그,
나도 거울 닦아본 적 있는데 그게 약간 로테이션 되잖아.
거울은 거의 다 닦아봐.
그 도시락 정리도 있었잖아요.
아, 도시락 정리.
아, 출근해서 다 모여서 다 같이 도시락 정리했다.
네, 다 같이 도시락 정리를 하는데 이제 냉장고에다가 도시락이 한 구백팔십 개가 왔잖아요.
음.
구백팔십 개가 이제 오면은 도시락을 이제 냉장고에다가 네, 지게차로 옮기고 포크레인 쓰고 해가지고 이제 연습생이 그때 한 팔백이십 명 정도 있었으니까 뭐 하나 정도씩 옮기면 됐었어요.
지게차로 옮겨가지고. 밥을 이제 먹으라고 직원분께서 메뉴판을 주셨어요. 근데
네네. 아, 그 땡땡 한식.
예, 근데 제가
네.
음.
시켜서 돈 주고 먹어야 되는 줄 알았던 거예요.
아, 장부가 아니라.
근데 또 저희는 지갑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항상.
어.
그래서 그냥 항상 예, 먹고 왔다.
굶고 있었구나.
예.
아, 아, 되게 <coughs> 들었어.
굶고 했던 적이 있었어요. 몇 번. 몇 번 그랬었어요, 저희가.
어, 이거 좀 슬픈데요?
예. 그래서 맞아요.
준규도 그랬어.
중경에서 물 마셨어.
준규도, 준규도 회사 처음 다녔어. 준규도 물만 마셨어.
저는
준규는 단식을 했어. 단식. 준규는. 난 그렇게 들었어. 준규가, 준규도 도영이랑 같은 생각을 해가지고. 왜냐면 그 당시 애들이 너무 어리잖아.
오.
우리 그때 다 중학생 뭐 그럴 때인데 한 끼 먹을 때마다 팔천 원씩이고 막 구천 원씩이고 그러는데 그거를 하루에 두 번 먹으면 만 팔천 원이잖아요. 만 육천 원. 그때 그런 돈이 어딨어요. 있겠지만 일주일 내내 하면 그게 없으니까 이제 다 그게 눈치가 보이고 그거를 알지 못해서 맨 처음에는 다 밥 먹고 왔다 하더라고.
그죠.
어, 너무 슬픈데요, 그건?
너 때는 없었지?
저는, 전 처음 왔을 때 밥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지. 그러니까 키가 이만큼 크지.
네, 저는 두유 나오는 거 있었잖아요.
음. 아, 어.
두유가 근데 전 맛있었어가지고 막 남으면 하나 다시 챙겨가고 그러긴 했었어요.
두영이 좋, 좋지. 저는 도시락을 왜 시켜 먹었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네.
Do you 맛있어가지고 제가 Do you like it? 했죠 한번.
뭐를 했다고요?
뭐 했다고요?
아, Do you 맛있어가지고 아, Do
뭘?
두유가 맛있어가지고.
you like it?
Do you like it? 아.
ここまでです.
그리고 배달이 진짜 빨리 와서 밥을 시키면은
그리고 심지어 쌌어.
음.
그, 음.
음 가격이 전화를 만약에 어 이모님 저희 뭐 제육볶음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탁 하면 배달이 와요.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어렵네요. 어, 두 분, 두 분 좀 어렵네.
<laughs> 네, 쉽지 않죠.
오늘 조금 어렵네요. 에, 아, 살짝 어렵네요.
네.
새벽 방송이니까 지금이.
네, 그쵸.
아, 내일 또 스케줄이 있죠?
네.
그죠.
행복해요.
이, 이게 이슈죠. 진짜 이슈죠. 네, 진짜 이슈. 스투시 사이즈.
는 포엑스 라지라고 돼 있습니다.
네, 파이브 엑스 라지 아니에요?
와우.
아, 파이브 엑스 라지. X가 아, 다섯 개네요.
네, 파이브 엑스 라지입니다.
파이브 엑스 라지입니다. 네.
두피는,
두피는
두피.
두피는 지금 좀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요.
두피는 미디움이에요.
네, 아, 미디움, 아, 사이즈 없죠.
네.
아, 사이즈 없어요? 아, 라지예요?
라지예요, 그리고. 네.
<laughs> 아니요,
저는요?
네.
아니요, 아니요.
저 저는요?
도영 씨요?
네.
도영 씨는 머리 길이는 스몰이고요. 어, 근데 머리 크기도 스몰이고.
머리 크기도 스몰이에요. 어?
어? 라지?
<laughs>
<laughs>
아, 어.
네, 두피는 많이 괜찮아졌으니까 여러분들 걱정 안, 아, 걱정, 예, 걱정, 거, 어, 네,
네. 뭐 걱정할 것도 없었죠. 네. 어, 없었죠? 어, 없었죠.
시력 알려달래요.
걱정 감사합니다. 제 시력은
음.
마이너스 십오 점 육.
아, 맞아. 정우는 안경이 돋보기예요. 그래서 햇빛을 바라보면은 김이, 김이 올라와가지고 도-, 정우는 안경을 쓰면 햇빛을 못 바라봐요.
아, 네, 자세히
저는 왼쪽이 이 점 영이고요.
진.
오른쪽이 일 점 오예요.
아, 거짓말하지 말고 좀.
진짜예요.
진지?
네.
그럼 형 맨날 렌즈 왜 껴?
나 렌즈 안 끼는데?
렌즈 꼈잖아 지금도.
음.
안 끼잖아.
지금 꼈잖아.
아, 왜, 왜 그래요?
아, 제가 한번 해봤어요.
아, 아, 그거, 아, 그거예요, 그거예요.
너 그?
트메 보이프렌즈.
얼마나 많은
어, 근데 형 진짜 이게 머릿속에서 이게 나오는 거야?
아, 나가죠.
도영이가 자기 전에 연습하네.
형 자기 전에 진짜 생각해놓지.
아, 자기 전에 이불, 이불을 턱 끝까지 올려놓고 내일은 틈에 보이프렌즈, 보이, 보이프렌즈, 렌즈는 보이프렌즈 이렇게 생각하고 잔다.
아, 아무튼 제가 이번
저는 원래 시력이 진짜 좋았거든요.
음.
구 점 칠 뭐 이 정도였어요. 뭐 하여튼 진짜 뭐 티비 마크 주파수까지 다 보이고 그랬는데 안경 쓰는 게 그렇게 멋있어 보이는 거야.
어, 근데 저도 똑같아요.
너 인정이지?
음, 뭔 줄 알아 이거.
저도, 저도 그래서 시력이 안 좋아졌어요.
네, 제가 그때부터 시력 나빠지기 훈련을 그때부터 시작했어요. 제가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순간 탑 사 안에 드는데 막 티비 가까이서 보고.
음,
저는 그러진 않았어요. 저는 안경 쓰는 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나도.
눈이 안 좋다고 일단 그 안경원에 가가지고 안경원에서 막 이렇게 이거요 이거요 하잖아요.
응. 응. 응.
일부러 틀렸어요.
음,
그래서 지금의 시력이. 다른 멤버들은
집에 있어요. 집 갔어요.
다른 멤버들의 첫인상을 한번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오늘 잘 안 되네?
아, 첫인상이래요? 어. 어.
내가 그런 건가?
아, 오늘 스미마센인데 오늘?
<laughs>
아, 오늘 저또 스미마센이야.
아, 아 그거 좋은데?
아, 아 이거 좋아?
아 그거 좋아.
아, 좀 안 되네.
어, 다른 멤버들 현석이 형은 제가 처음 봤을 때 검은색 롱슬리브에 그 네, 형광색, 형광색 조끼를 입었었어요.
이천십팔 년이에요.
빛, 빛 반사되는 거.
아,
그래서 현석이 형이 지나가면은 한층 밝아지곤 했어요, 현석 씨가.
네, 그래서 그렇게 있어가지고 아 너무 멋있다.
음.
저, 아 이게 너무 처음에
<laughs>
형, 형광에 딱 가버렸구나, 마음이.
어 그래서 그런 것 같고
아, 나 그래서 그거 조끼 입고 오는 날은 선글라스 항상 챙겼어. 형 지나가면 선글라스 끼고 안녕하십니까요 하고 떼고.
아, 나도 사실 그것 때문에 근시 난시가 생긴 것 같아요. 저도.
나는 그것 때문에 얼굴이 탄 것 같아. 되게 빛에 반전해가지고
아, 그래요? 그럼 여긴, 여긴 안 탔어요? 여기, 여기, 여기는 왜 탔어요, 그러면?
다 탔죠, 다 탔죠.
아, 그래요?
예, 예, 그렇습니다.
등으로도 쳐다본 것 같은데. 네. 성인 되면 다 뭐 하고 싶냐?
전 제 고향에 내려가서 제가 옛날에 자주 갔던 방방집이 있어요.
오, 오,
거기서 이제 공중제비 다섯 바퀴 돌려고요?
<laughs> 네, 저 너무 타고 싶어요.
어.
용돈 받으면 맨날 갔던 것 같아요.
근데
거의.
와,
퐁퐁이라 하지 않아요? 방방이 아니라? 방방이란 말은
퐁퐁은 그거잖아요. 설거지할 때 쓰는 거.
그 퐁퐁 말고요. 그 이것도 퐁퐁이라고 해요.
진짜?
네.
신기하다.
형은?
저는 그 방방이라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널뛰기?
그래, 방방이라니까.
방방이.
퐁퐁인데. 퐁퐁 아니야?
트램펄린이지 사실.
어, 트램펄린 맞아. 트램펄린.
퐁퐁 아니에요?
동대문.
근데 방방 그거 되게 좀 위험하긴 하더라고요. 그거 하다 다친 적이 있어서.
나도 다리 부러진 적 있었어요.
음.
저는 스프링을 날려 먹어가지고 할아버지한테 혼난 적 있어요.
슬러 방방 타면서 슬러시는 못 먹어봤죠?
네, 방방 타고 슬러시 먹으면은 뛰고 던져놓고 돌고 잡고 마시는 약간 그럼 여, 여기 없죠.
못 들어가게 해요. 네. 예, 못 들, 못, 못 들어가게 하기 때문에.
네, 여기 없죠.
네.
근데 동맥 피스가 뭐예요?
동네 피스요?
네.
동네 피스요?
네. 동맥 피스. 동맥 피스? 아 진짜요?
모르지.
아 갑자기.
응?
그러니까 계속 동맥 피스가 보여서.
동맥 피스가 뭐예요?
음.
이런 게 있어?
이거는 브라운 아이드 걸스 선배님들의 타타타타타 그거 그거 아닌가요? 뭔지 알아요?
모릅니다.
모릅니다. 까지.
뭔지 몰라?
네, 저 몰라요.
음.
아, 또 장난친다 또.
<laughs> 진짜 몰라요. 타타타타타타.
타타라타타 타타
타타가 아니야. 타타타타타.
라타타.
와, 모른대요.
그라타타타
진짜 모른대요.
라타타타. 라타타타.
그라타타타.
라타타타 말고 부채로 이렇게 타타타타타 하는 게 있어요.
어, 몰라요.
지훈이 형 옷에 대한 댓글이 많네요.
오다 자빠져서 출근하다 오늘 자빠져가지고 엘리베이터에서 자빠져서.
아.
검정 고무신에서 그 곰표 교복, 곰표 교복이냐고 바람에 그 찢기 나가는 거 몰라요?
네.
곰표.
대화가 안 되네요. 가겠습니다 그냥. 대화가 돼야지.
예.
에휴, 안 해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러분도 주무세요.
여러분도 주무세요.
아이. 아, 뭐 안 된다.
여러분들 진짜 안녕.
네. 안녕.
바이바이.
고마워요. 늦은 시간까지.